아도비 아크로뱃 프로에서 이 페이지를 한 번에 보려면요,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. 그런데 한 번에 보는 거니까 한 페이지를 전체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지고요. 그럼 여기에 페이지가 안 보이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땐요, 요 왼쪽에 끝부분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. 그럼 여기에 삼각형이 있죠. 요거를 이렇게 클릭해 주면 요게 나옵니다. 요게 페이지를 볼 수 있는 거죠. 페이지 축소판이죠. 축소된 이미지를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축소된 이미지가 보이죠. 그래서 내가 원하는 페이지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고 또 빠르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. 페이지가 안 보일 때는 왼쪽에 빈 공간을 클릭하는 거죠. 이걸 안 보이게 하려면 다시 이 삼각형을 클릭해서 이렇게 안 보이게 하고, 또 이걸 클릭해서 보게 하고, 그 다음에 페이지 축소판을 클릭해서 페이지 축소판을 보면서 페이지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